뭐야? 왔다, 왔다, 왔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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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누구시죠?
예랑TV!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예랑입니다. 오늘은 아빠와 함께 벽을 해볼 건데요. 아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랑이 아빠입니다.
이거는 그냥 벽을 넘어가는 것 같은데요.
여기는 1레벨부터 50레벨이니까,
저는 우리는 0레벨인데 어떻게 1레벨이 갈 수 있죠?
이거 그냥 지나가면 돼?
그냥 이렇게 가는 건가 봐.
이거 간단하구만.
근데 점점 높아지는데요?
아, 벽이 점점 차례대로,
이제 걸어가면 안 돼요. 열심히 뛰어. 아바타에서 제일 큰 크기로 하면은 되나?
아빠, 아까는 왜 내가 말했?
지금 말해도 돼.
지금 말해도 돼?
아, 오늘은 막내 게스트가 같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할 거예요. 아빠, 이거는 다른 사람들이 넘어올 수 있게 이렇게 해주는 건가 보다.
자, 아,
아, 점점 어려워지나 봐. 저기 사람들이 많아요.
예랑이 눌러줘.
와, 와, 빨리, 빨리, 빨리.
예랑이 눌러줘.
아, 왔잖아.
오케이.
빨리. 저기 사람들이 있어. 빨리 가자. 아, 안 돼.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빨리, 빨리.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어. 친구야, 빨리 와. 친구.
아, 그 친구는 잠자는 친구인가 봐.
잠수인가 봐요.
네, 잠자는 숲속의 친구.
가자. 가자.
자, 올라가세요.
잠자는 숲속의 공주 친구.
아빠 머리를 밟고, 그렇지.
자, 오세요. 왜 아빠는 왜 안 뛰나요?
감사합니다. 자, 아니, 한 명은 받쳐줘야지.
예. 왔습니다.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가네. 이건 못 올라갈 거 아니야. 아빠를 밟아야지 올라갈 거 아니야.
밟아, 밟아.
아니, 아빠가 점프해야 돼.
친구!
아빠.
빨리 와요.
아빠가 점프를 하면 못 올라가는 것 같아, 다른 사람이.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아빠가 점프해도 돼. 점프하면 더 높이 올라가죠.
자, 됐어?
오케이! 얍!
오케이.
세요.
자, 아빠는 맨날 발판을 해주네, 아빠가.
친구들이 더 많이 필요할 것 같아.
저 친구 올라왔어.
친구들이 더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지.
친구들이 더 많이 필요할 것 같아.
출발. 이게 혼자서는 못하는 거구나.
맞아.
사람들이 있어요!
오케이.
저 세상에.
어?
저 세상에 사람들이 있어요.
아, 뭐야, 그게.
그래, 그게 뭐야.
근데 많이 가면은 있을 순 있어요. 있자.
맞아.
자, 올라왔어.
오케이!
그렇지.
우리 세 명에서도 잘하는데?
세 명이서 잘하고 있어.
고마워, 친구,
자.
아빠,
노랑머리 친구.
이번엔 누나가 받침대 하면 안 돼.
아니야.
이번엔 내가 받침해줄게. 아, 됐는데.
올라간다. 저 친구 올라갔어.
날 수 있었는데.
아, 저 친구가 잘하네.
이 친구 고수 친구구만. 2레벨이네? 2레벨인데 어떻게 저렇게 잘하지?
그러니까. 2레벨인데도 잘할 수 있나봐.
자, 빨리 갑시다.
어짜, 올라왔어. 어우, 저 친구가 다.
근데 2레벨이면은 두 번 깼다는 뜻인데?
응. 아, 그래?
응.
저 끝까지 두 번 깼다.
오, 저 친구 잘한다.
아빠, 나는 한 번 깼어요.
너 한 번 깼어?
네.
우와.
나는 많이 깼어.
이거 많이 깨봤어?
핸드폰으로.
자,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올라왔어요?
오케이! 얍!
오케이. 아빠 발판 잘하고 있지?
근데, 친구!
저 친구 우리를 기다렸나봐. 아, 저 친구 보내줘야지.
친구들을 기다리는 친구.
우리 고수 친구. 자, 자,
아빠,
어?
오케이.
오케이.
나중에 나랑 같이 깨자, 알겠지?
하엘이랑도 같이 하자.
누나도.
그래, 누나도 같이 하자.
빨리 갑시다!
오, 올라왔어.
오케이.
친구들도.
아빠 처음으로 올라왔어.
헐, 처음으로?
어.
아니, 아까 전에 조그만한 거 올라왔잖아요.
아, 조그만 거는 오늘 누구 올라왔어?
오케이.
오, 오, 우리 고수 친구들이 많네.
새로운 친구! 아빠랑 똑같은 머리한 친구네요.
아, 그래?
아빠, 그런데 나중에 아빠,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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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누나, 그 다음에 엉아하고, 아니, 엉아 빼고, 그 다음에 다른 친구들하고 다
음, 음, 음,
스페이스가 방콜!
이거를 깨자.
어,
아빠. 아빠. 아빠.
어. 누구 한 명 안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다.
아빠.
얘랑이 올라왔네?
아빠.
어.
말할 거 있었는데 까먹었어요.
<laughs>
오케이!
올라왔어. 오, 예랑이도 고수인데.
나 컴퓨터로는 처음이에요.
저 사람은 6번 성공한 사람인가 봐.
핸드폰으로.
6이야.
오, 그럼 고수다!
아빠 올라왔어.
우리 운이 좋아요.
아빠 올라왔어.
아빠, 우리 운이 좋아요. 근데 사람들이 저 초록색을 스폰 포인트로 아나 봐. 계속 밟고 있어.
아, 아니, 밟고 있어야지. 다른 사람 친구들이 올라오니까 그런가 봐.
아니, 근데 스폰 포인트인 줄 아나 봐.
야, 이거 스페이스바 망가지겠. 오, 올라왔어, 아빠.
아빠, 이거 스페이스바 망가지는 게임이에요. 스페이스바 광클해요.
어, 저 친구 왜 안 와? 6레벨 친구.
친구야, 빨리 와!
컴플리트.
아빠, 잠수 친구 내가 깨웠어.
어.
잘했지? 근데 잠수가 뭐예요?
잠수는?
네.
잠자면서 수박 먹는 사람.
<laughs> 진짜야?
아,
아니.
<laughs> 잠자면서 수박 먹어요?
<laughs>
나쁜 녀석! 우리만 빼고 수박을 먹는다니.
아직 안 올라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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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어. 오케이.
오세요, 오세요. 잠자면서 수박을 먹는다니.
와, 이게 점점 높아져. 잠자면서
야, 우리만 빼고 잠자면서 수박을 먹는다니. 근데 잠자면서 수박 먹는 게 가능하나?
맞아, 꿈에서.
꿈에서 먹는.
꿈에서 먹을 수 있지. 그래, 맞아.
아이, 근데 수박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하엘이 똑똑하네. 자, 올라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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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어.
올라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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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라. 오케이!
오케이.
얍!
어, 얘랑에도 고수인데,
아빠, 근데 왠지 여자들만 끼고 남자들은 못 깨는 것 같아요.
남자들은 밑에서 발판을 잘 해줘서 그런가.
근데 얘는 근데 얘는 날씬한, 얘는 저 아빠랑 똑같은 머리 한 친구는 여자 같기도 하고 남자 같기도 해요.
점점 높아진다. 이거 어떻게 하지? 응. 예랑이 넘어갔네? 와, 예랑이 잘한다.
저 컴퓨터로 처음 하는 건데.
그래도 잘하는데?
근데 스페이스바 망가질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스페이스바 광크해!
올라갔어?
아빠 근데 아빠 태경이는 뭐
물로 올라갔어? 아, 올라갔어. 어? 어.
조용히 해봐.
컴퓨터 터질 때까지 했대.
아, 그래?
응.
어짜! 아, 올라갈 수 있었는데.
저 사람 올라왔어.
역시.
오케이.
역시 고수구나.
역시 6번 깬 친구야.
고수는 틀리구나. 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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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 못 올라갔어?
저기요, 조금 남았어요. 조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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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조금 남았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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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조금 남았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조금 남았다.
친구들아 힘내. 친구들아 힘내. 아, 올라갔어. 역시 고수 친구.
아빠 우리 겁나 많이 왔어요. <laughs> 이것 봐봐. 아빠 내 컴퓨터 봐봐.
우와.
겁나 많이 왔어.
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라고, 올라가. 내 발판을 열심히 해줄게.
오케이!
예랑이 성공?
야!
오, 예랑이도 고수인데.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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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뭐라는 거지? 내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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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어? 아, 올라갔어.
아, 엄청 힘들어요. 체크포인트 밟아주고. 아, 아니네.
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 올라갈 수 있었는데.
아, 아깝다. 아, 우리만 빼고 <laughs> 다들 올라가는데?
받침을 잘해줘서 그래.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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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오케이, 친구.
올라갔어. 역시.
역시 6번 깬 친구.
역시.
선배님.
역시. 쭈쭈쭈쭈쭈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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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나도 올라가 보고 싶어.
근데 나 지금 뭐 하는 거지?
나 아빠는 받침만 하고 지금 올라가 보지를 못해서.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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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라. 4명이서 힘들겠는데?
아, 그런가? 자, 자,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자, 뛰어줄게. 올라갔어.
올라.
누구? 그치.
난 구경할 건데.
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 아깝다. 올라갈 수 있었는데.
자,
방금 친구 날라갔었는데요?
받침 잘해주고 있어, 아빠.
가자!
자, 올라가, 올라가.
잠깐만 가야 된대.
올라갔어? 그렇지.
아빠. 엄지손가락이 아파요.
야, 이제 몇 개 안 남았어.
엄마, 나 아까 구경.
오케이, 이제 3개 남았어. 3개. 이것만 깨고 2개 남았어.
자, 자, 자.
아빠, 엄지손가락이 너무 아파요. 스페이스바를 너무 눌러서.
올라갔어. 자, 이제 두 개 남았어, 두 개.
스페이스바가 겁나. 아빠, 우리 4명이서 거의 다 깼어요.
그러니까, 우와, 고수들이.
오케이!
오케이.
얍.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무지개! 50레벨?
50칸인가, 뭐, 50칸. 자, 50칸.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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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에 올라왔어. 오케이. 띠리린, 띠리.
띠리린 띠린.
우.
어?
야.
뭐야, 처음으로 왔어.
처음 울었어? 아빠는 왜 안 와?
빨강 누르니까.
아, 그래? 그 다음에 이제 50.
어? 1레벨 됐어!
아빠 왜 0이야? 아, 1 됐다, 아빠도.
에헤, 1레벨.
어디로 가보지, 이제? 예랑아?
그러게.
51부터 여기 100 있다.
51부터 100? 힘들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사람이 많다. 근데 다른 사람 저쪽으로 다 가네. 우리 셋밖에 없어.
그러게. 이 셋이서는 힘들 것 같은데?
우리 도와줬던 친구.
셋이서는 힘들 것 같은데?
갑시다. 근데 셋이서 너무 심하게 힘들 것 같아. 근데 만약에 깬다면 기적.
자, 한번 도전해보고.
만약에 이거 다 깬다면 기적이야.
자, 도전을 해보자. 근데 이거는 3명 갖고는 안 될 것 같은데?
그렇게. 신이시여 도움을 주시옵소서. 으아! 아! 죽었어.
<laughs> 우와, 높다.
저는 저걸 보면서 하고 싶은데요. 제일 높아.
거기 못 가잖아.
근데 저걸 사람이 넘을 수 있어요?
저거
그러니까.
사람 한 명은 뛰다가 죽을 것
자,
아니 저거 무지개 타고 넘을 수 있어.
같은데. 헐.
넘을 수 있어?
조각 있으면.
좋아, 있어야.
<laughs> 좋아하기.
<laughs> 그래도 우리는 한번
바다든지 조각 있으면.
우와.
성공했으니까. 자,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은 절대 못한다 이건.
아, 그래? 자,
고소공포증. 자, 아빠.
어?
궁금한 게 있었어요.
뭐?
아빠는 언제부터 폭탄을 가지고 있었나요?
폭탄? 이 가슴에 품은 폭탄?
네. 네.
아빠는 항상 품고 있었지, 가슴 속에.
<laughs> 그러면 평생 그렇게 터지고 있었나요?
아니, 열정이 폭발할 수도 있는 거야. 언제 폭발할지 몰라.
그러면 아빠 몸이 아예 바사삭 할 수도 있네.
아니지. 내 몸이 부서지는 폭탄이 아니고 열정이 이렇게 열심히 하는 폭탄.
근데 가끔 몸이 파괴되잖아요. 몸이 부서지잖아요.
아, 그거는 이제 어쩔 수가 없어.
그러면은 그때는 폭탄이 너무 세게 터진 건가요? 뭐라는 거야 도대체? 자, 일단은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하나, 둘, 셋, 안녕!
안녕.